한남동 왜 가는데?
한남동에 선글라스 보러. 선글라스 보러 갑자기 한남동으로 튀게 된 건에 대하여.
눈 여기 테스트 한번 할게요. 하나, 그대로 미소 조금 지어볼게요. 좀 더, 좀 더. 잘하고 있어요. 좀만 더, 좀만. 그쵸. 미소는 잘하시고요.
음, 네.
눈만 힘주고 한 세 번만 더 찍어볼게요.
네.
네, 잘했어요. 고생했어요.
감사합니다.
이거 챙기시고 이쪽으로 와주세요.
네네.
그래서 눈에
What the dog doing?
와, 진짜 솜씨가 좋으시네요.
더블 쏘공인 아세요?
네?
더블 쏘공인 아세요?
네네, 알아요. 그래서 지금 노래 들으면서 좋아하시는구나 생각하고 있었어요.
아, 그래요? 아, 이게 티나는구나.
<laughs> 저 어렸을 때 듣던 노래들이 나오더라고요.
아, 진짜요?
와, 점점 딴 사람이 돼가고 있어요. 제가 거기는 투블록으로 잘라놔서 최대한 깔끔하게 해주시면 <laughs> 될 것 같아요.
정말 밀었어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 그 그냥 층으로만 투블럭이 된 거거든요.
어, 어. 아, 오, 그게 돼요?
그래서 단발처럼 이렇게 뒤가 뻗쳐요.
아, 왜 그랬어요?
아, 거기 미용실에서 미용실에서 추천을 해주셨는데 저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아, 그냥 궁금해서, 궁금해서, 어. 아, 오, 머리는 직접 까고 오신 거예요?
네네.
음, 잘했다.
아, 근데 펌을 이미 한 상태라 손질만 좀 하면 돼요.
좋겠다. 나도 하고 하고 싶어도.
어, 미용실 알려드릴까요? <laughs> 되게 잘, 되게 잘해주시더라고요.
어디, 어디? 홍대요?
아니요,
오늘 뭐 하세요? 끝나고.
어, 밥 먹으러 가려고요.
어디로 가요?
보쌈 아세요?
아, 말만 들어도 맛있을 것 같아.
헉, 보쌈 모르세요?
몰라요.
헉, 이럴 수 없어요.
계속, 계속 유튜브에서만 본 것 같아요.
보쌈 항정 보쌈 팔거든요. 항정살 보쌈. 근데 사실 이후부터 그랬다 했는데 항정살이 그게 만 원이 딱 일 인분 딱 나오고. 네네. 너무 싼데요? 제가 갑자기 이름이 안 나는데 그 항정살이 만 원이 나오고. 나중에 한번 꼭 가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네, 만 원이요. 아니, 식사 못 하셨죠? 아니.
아, 여기 오랜만에 먹고 고마워.
순한 맛은 진짜 순하다.
이거 먹어. 약간 신라면보다 덜 매워.
음, 음, 음.
근데 닭가슴살이 더 맛있는 것 같아.
근데 이거가 확실히 더 맛있다.
맛있는데?
음. 소고기 향이 나니까 그 매운 정도도 그게 더 나은 것 같아.
얘랑 바꿔 먹을래?
음, 음, 음.
왜냐면 난 닭가슴살이 더 나은 것 같거든.
아, 진짜?
응. 그냥 두고 먹어도 돼.
아니, 만약 진짜 그렇게 생각하면 바꿔서 먹는 게 맞아. 괜찮아? 거짓말쟁이.
나쁘지 않아.
진짜로?
응. 괜찮아. 배달을 찾아온 음식들.
<laughs> 제자들 찾아간 음식들.
저거 슈퍼 모시기 세일한다고.
어, 어떤 거? 롯데몰 안에서 아니면 이벤트홀 아까 그거 본 거?
어, 어, 어. 맞아. 어, 어.
근데 밥만 먹고 가.
야, 밥만 먹고 가. <laughs> 밥만 먹고 가지요.
<laughs> 아, 웃겨라. 밥만 먹고 가지요. 그래서 우리가 어딜 가는데 밥만 먹고?
우리 한남동.
한남동 왜 가는데?
한남동에 선글라스 보러.
선글라스?
어, 선글라스 보러 갑자기 한남동으로 튀게 된 건에 대하여.
아, 롯데몰을 왔는데 밥만 먹고 한남동으로 튀게 된 건에 대하여.
그치, 그치, 그치.
어, 어, 이게 맞지.
원래 선글라스를 계속 사고 싶었는데 조만간
진짜 육 개월, 육 개월 동안 선글라스 계속 얘기했던 것 같은데?
맞아, 맞아. 조만간 쓸 일이 있어가지고 빨리 사고 싶다, 사고 싶다 생각만 하다가 망이가 나랑 잘 어울리는 선글라스가 있다. 인스타에서 봤다. 근데 거기가 한남동에 있다. 해가지고 가게 되지.
이게 확실히 누가 우리 얘기를 듣고 있어, 휴대폰에서.
인스타에 뜬 거?
응.
합리적 의심이에요.
응. 킹 갑적.
응?
뭐라고 해야 돼?
킹리적 가심?
어, 킹리적까지. <laughs>
도착을 했는데 여기 넘나 핫플인 것. 사람들 너무 많고
들렀다가.
몹시 당황스러운 것.
어, 박스. 자석이네, 게다가.
음.
예쁘다, 하얀 컬러로.
네? 캐리어 겉면 미세하게 만든 것 같은?
어? 오, 오, 되게.
그치? 약간 결이 있어서 가로 결이 있어가지고 세로로 만지면 느낌이 이상해.
응.
자, 두고두고.
오케이, 한번 써볼래?
약간 먼지가 있지만 어, of course 괜찮아요.
비닐 빼시고.
여기 안에 테가 요렇게 돼 있는 게 멋지고요.
음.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야, 멋있어. <laughs> 옆에도 봐봐.
엄마, 나 선글라스 샀어.
어. 다시 이쪽으로 슥.
슥, 슥, 슥.
응, 괜찮, 괜찮. 오케이.
오케이.
저기 마지막으로 들릴 블루 엘리펀트 쇼룸 그냥. 예. 선글라스 대장정.
뜻밖의 대장정을 하게 된 그들.
<laughs> 여기 오면 안 됐어.
너무 힙하다.
어. 그렇게 둘은 차에서 남은 생을 마감했다고.
<laughs> 지쳐 잠이 들었다고 하네.
<laughs> 아, 근데 벚꽃이 진짜 이제 다 져간다. 초록색으로 다 바뀌었네. 그치? 자, 어, 봐보세요. 고개 살짝 내리고, 오케이. 어? 뭐야? 아이씨. 지금 더 예뻐, 뭐야? <laughs> 아이씨, 진짜. 뭐야? 아이씨, 그냥 할래 했더니 진짜 찍어야겠네. <laughs> 그렇게 웃으면 안 돼요, 손님.
아우, 참.
그렇게 웃으면 안 돼요.
너무 웃겨서 입에 쥐날 것 같아.
근데 아까, 아까가 진짜 예뻤는데. 고개 살짝만 내릴까? 오케이. 상체, 상체 돌리고, 오케이. 고개 돌아간다. 아, 아, 반대로. 어, 어. 조금만 더. 아, 너무 갔다. 오케이, 좋다. 하나, 둘.